안녕하세요. 임신 출산의 모든 것 임출TV입니다. 오늘은 임신 중 발생할 수 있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이전에는 없던 증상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전에 갑상선 관련 질환이 없던 산모라도 임신 초기에 갑상선 수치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갑상선 수치가 왜 중요할까요? 갑상선에서는 호르몬이 만들어집니다. 그 호르몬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많이 만들어지면 그만큼 빠르게 대사가 조절이 되고 적게 만들면 그만큼 천천히 조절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보통 갑상선 수치가 평균 이상일 때를 항진증이라고 얘기를 하고 평균 수치보다 낮을 때는 저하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임신 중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확률은 0.3에서 0.5% 정도이고 그중 2에서 3%는 무증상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신 전, 임신 확인 직후, 분만 3개월 후 정기적인 갑상선 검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임신 중에 갑상선 수치에 따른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저하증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 중 갑상선 질환에 의한 갑상선 호르몬 이상은 산모뿐만 아니라 태아에게도 문제를 유발할 수 있어 임신 전후, 분만 후에도 지속적인 검사와 주의가 필요합니다. 태아는 임신 중기부터 직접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 수 있게 되지만 그 전까지는 엄마에게 호르몬을 제공받기 때문에 임신 중 갑상선 기능 저하증일 경우 태아에게 저체중아, 신경인지 및 지적 발달 등의 나쁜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산모에게는 임신성 고혈압, 전치태반 증가, 임신 합병증의 위험성 증가와 관련이 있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체온 조절, 신진대사의 조절, 호르몬 배출 등 몸에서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호르몬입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갑상선 호르몬이 혈액 내에서 과잉 생산되어 생리적 작용이 나타나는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갑상선에서 갑상선 호르몬이 잘 형성되지 않아 체내에서 갑상선 호르몬 농도가 저하되거나 결핍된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갑상선 기능이 떨어져서 갑상선 호르몬 분비가 과도하게 상승하거나 줄어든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그레이브스병이 있습니다. 그레이브스병은 갑상샘에 영향을 미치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자기 조직 일부를 항원으로 인식하여 혈액 내 갑상선을 자극하는 항체가 높은 농도로 존재하고 항체가 갑상선을 지속적으로 자극하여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지속될 경우 유산 및 조산의 위험이 높아지고 심부전증, 임신 중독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 몸에 열이 많아져서 더위를 탑니다. 두 번째, 심박수 및 혈압이 증가하고 땀 분비가 증가하게 됩니다. 세 번째, 수면장애, 피로감, 전신 쇠약, 체중 감소가 일어납니다. 네 번째, 소화기계, 근골격계, 신경계, 심혈관계, 피부, 생식기계에 이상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 갑상선종이 발생을 합니다. 대부분의 원인으로 하시모토 갑상선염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시모토 갑상선염은 몸의 면역 시스템이 자기 몸의 일부를 적으로 인식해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갑상선 자체에서 호르몬 생산이 줄어들었을 때 나타나고 뇌하수체 기능 저하증이 있는 경우 갑상선을 제거한 경우에도 나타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지속될 경우 태아의 지능 및 두뇌 발달이 저하되고 조산이나 임신 중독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증상에는 첫 번째, 갑상선 호르몬의 부족으로 추위를 많이 타게 됩니다. 두 번째, 심장 박동수 및 신진대사 저하, 수족냉증이 발생을 합니다. 세 번째, 극심한 피로감과 불면증, 그리고 우울증이 발생을 합니다. 네 번째는 집중력 및 기억력이 저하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임신 초기 증상과 비슷해 임산부가 증상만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알아차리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혈액 검사를 실시해 갑상선 호르몬을 측정하는데 여러 갑상선 호르몬 중에 유리 갑상선 호르몬, 갑상선 자극 호르몬 검사를 시행을 합니다. 임신 중 유리 갑상선 호르몬 결과가 정확도가 떨어져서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수치를 기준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진단한다고 합니다. 유리 갑상선 호르몬은 실제 호르몬 작용을 하는 갑상선 호르몬이고, 갑상선 자극 호르몬은 갑상선을 자극하여 갑상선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호르몬입니다. 유리 갑상선 호르몬과 갑상선 자극 호르몬은 서로 반대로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신일 때 TSH 수치가 임신 1분기에는 0.1에서 2.5, 2분기에는 0.2에서 3.0, 3분기에는 0.3에서 3.5일 때 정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2.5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즉 임신 중 1분기에는 2.5, 2분기에는 3.0, 3분기에는 3.5 이상으로 상승할 경우 갑상선 호르몬 부족에 의한 임신 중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치료 방법에는 약물 치료, 방사선 요오드 치료, 수술 치료가 있지만 대부분은 약물 치료를 합니다. 갑상선 자가 항체가 양성이거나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있는 산모의 경우는 4에서 6주 간격으로 갑상선 기능 검사를 실시를 하고 갑상선 호르몬제를 처방받아야 합니다. 임신 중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한 경우 출산 후 정상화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지속되거나 재발의 위험성이 있어서 출산 후 약물을 중지하였다가 6주 뒤 추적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임신 중에 발생할 수 있는 갑상선 기능 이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임신 전에는 전혀 해당 증상이 없던 분들도 태아로 인한 호르몬 변화로 겪으실 수 있는 질환입니다. 대부분은 산부인과에서 진료받으시면서 발견이 되고 약을 처방받아 드신다면 보통은 대부분 정상 수치로 돌아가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제대로만 약을 드시면 금방 좋아지실 수 있으니 혹시라도 갑상선 기능 이상으로 진단을 받으셨다면 너무 걱정 마시고 약 잘 챙겨 드시면 금방 좋아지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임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건강한 출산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